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체인지로드 9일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체인지로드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하겠다는 약속을 이제 지키면서 뭐 이제 몸도 좀 힘들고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하길 잘했다, 감사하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우리 남양주의 제 지역구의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정말 골목골목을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가지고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여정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특별한 유세장에 좀 가보려고 해요. 저희가 여기 이 진접 이 금곡 1위부터 저 위에 있는 경복대학교까지 가려고 하거든요. 사실 어저께 저희 별내 지역에서 토론회가 하나 있었고, 그 토론회에서 대학과 관련된, 대학 유치와 관련된 공약이 그 이야기가 있어서 좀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경복대 이야기도 좀 한 적이 있습니다. 의대 유치와 의료 산업, 의료, 바이오 삼각 클러스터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렸었는데 그 부분 관련해 가지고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제 공약 중에 되게 중요한 공약이 저희 진접역과 이 경복대와 대경대를 잇는 청년 특화거리를 만들겠다라는 공약이 있어요. 우리 많이 좋아하시는 공약인데, 진접역 뒤쪽으로 보면 이미 청년 거리가, 청년 문화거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걸 확대해서 벨트를 만들겠다. 청년들이 정말 상업과 문화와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 벨트를 추진하겠다는 공약을 제가 낸 바 있습니다. 한번 인사드리려고 여기서부터 경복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부터 놀라게 돼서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역구 난리 났어 지금.
밥도 못 먹나 그래서 내가 맛있게 먹어요.
잘하겠습니다. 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독 친하신 선생님들 지역분들도 알겠습니다. 소리가. 안녕하세요.
이 진심을 알리고자 저렇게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후보입니다. 우리 곽관용 후보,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남양주를 사랑하고 남양주가 사랑하는 국회의원 후보 기호 2번 곽관용입니다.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남양주에 거주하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아닌 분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께 똑같이 어디가 지역구든 여기 곽관용을 선택할 수 있든 없든 이 권리를, 소중한 권리를 꼭 행사해 달라고 부탁드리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기 끝에서부터 한 1km 조금 넘는 거리를 이렇게 절을 하면서 왔는데 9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이렇게 3번 걷고 한 번 절하는 체인지로드라는 퍼포먼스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께 뭐 튀어 보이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사실 저희 국민들께서, 우리 청년 여러분들께서 정치에 많이 실망하고 정치를 꼴보기 싫어하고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 정부가 그동안 여러분을 실망시켜서 많이 화나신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에 관심 없다, 정치에 관심 없다, 너네 꼴도 보기 싫다, 그냥 난 내 생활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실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결정 권한이 있지 않았더라도 여러분께 대신 사죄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의 오늘이 여러분이 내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자랑스러운 여러분의 친구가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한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부디 다른 것 보지 마시고 다 실망스럽다면, 누구도 보기 싫다면 일만 봐주십시오. 여러분 집으로 배송된 공약집을 봐주십시오. 각 후보 간의 토론회를 봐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누가 정말로 준비되어 있고 누가 우리 청년 세대들을 대변할 수 있는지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십시오. 바쁘신 줄 알지만, 공부하느라 힘드신 줄 알지만 중간에 짬을 내셔서 꼭 투표장에 가십시오. 가까운 곳 어디든 좋습니다. 가셔서 꼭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투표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전에 우리 남양주를 누가 사랑하는지 꼭 판단하고 그리고 투표해 주십시오. 제 후배들입니다. 아마 저랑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후배들일 텐데 제가 여러분을 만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하염없이 이야기하고 싶지만 수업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길게 말씀드리면 예의가 아닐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꼭 투표해 주십시오. 투표하기 전에 꼭 보고 비교해 주십시오. 여러분께서 위대하게 가지고 있는 이 권리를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호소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이 동네에서 함께 울고 웃는 형이고 오빠고 동생이고 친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그렇게 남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진접 저희 시가지에 나와 있는데 조금만 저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왜 저렇게 목소리를 높여서 시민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가면서까지 저렇게 목이 다 쉬어가면서까지 말씀드리고 있는지 여러분 한 번만 한 번만 생각해 봐 주십시오. 오후에는 서울시청에 좀 다녀오느라고 이렇게 바로 달려왔습니다. 오늘 서울시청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났습니다. 우리 남양주로부터 서울로 출퇴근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의 어려움을 다시 한번 전달드리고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기후동행카드와 동행버스의 남양주 전면 확대를 약속받고 왔습니다. 여러분! 저 막히는 강변북로에 여러분 길을 훨씬 더 쾌적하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수석대교로부터 한남대교까지 공약을 함께 발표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조금 더 여러분께서 출퇴근하시는 길이 쾌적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선거운동 9일차입니다. 새로운 내일로 가는 날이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저희는 꾸준히 이렇게 민생을 위해, 정책을 위해, 그리고 우리 남양주의 삶을 향해서 달려왔습니다. 선거 중간에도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만나고 토론회에 성실히 참여하고 시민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을 하나하나 대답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향해서 9일 동안 뚜벅뚜벅 걸어왔습니다. 시민들을 믿읍시다. 우리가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 이 남양주에서 험지를 넘어서 사지라고 불리는 이 남양주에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도록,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가 우리의 실력과 진심을 우리 시민 여러분께 전해야 합니다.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 남양시민 여러분께서 누가 진짜 일할 사람인지 알도록 알려주십시오. 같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무엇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그 방법이 다릅니다. 그저 어디서 듣고 가르쳐준 것 그냥 그대로 읊고 그리고 그냥 넘겨짚어서 이야기하는 사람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저는 진접읍에 이렇게 꽉 막혀있는 금곡교차로 상습정체 반드시 차선 확장을 통해서 뚫어내겠습니다. 저기 부평리와 금곡리를 연결하는 벌안산 터널을 뚫어서 부평리에 있는 여러 주민들도 우리 진접역을 원활하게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진접역으로부터 경복대 대경대로 통하는 하나의 벨트를 이어서 청년들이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는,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문화 상업 벨트를 만들겠습니다. 이 상업지구에 손님이 없을 때, 상인들이 한숨 쉬고 있을 때 이분들께서 웃음 줄 수 있는 특화거리, 이 사람들이 언제든 편안하게 장사할 수 있고 사람들이 넘치는 상업 벤치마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남양주가 새로운 내일로 가기 위해서 필요한 감각과 필요한 연구와 필요한 고민들을 해왔습니다. 모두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이뤄온 일입니다. 4호선의 눈부신 발전과 개통, 그 이면에 있는 가마솥골 주민들의 그 어려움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도 왕숙 신도시가 반짝반짝 빛나는 동안 더욱더 더욱더 짙어질 장현 구도심의 그 어려움을, 그 어두움을 우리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정치는 가장 화려한 곳에, 가장 좋은 곳에, 가장 깨끗한 곳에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이 필요한 곳에, 가장 어렵고 어려운 곳에 머물러야만 합니다. 저는 그곳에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그곳에 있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제가 남양주에서 그동안 받아왔던, 자라오면서 받아왔던 사랑만큼, 그리고 지금 이 기간 동안 저와 함께하며 저에게 주셨던 사랑만큼 평생 동안 남양주와 함께 남양주에 봉사하는 마음으로, 남양주의 은혜를 갚는 마음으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 하나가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가지게 만들었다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겠다, 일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도록 만드신 여러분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제가 약속드린 대로 제 목숨을 바쳐서 시민 여러분들을 설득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이미 변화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4월 10일 날 함께 남양주를 바꾸는 날, 그날 다시 한번 여러분께 큰 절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기뻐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고맙습니다.